사랑하는 나눔 가족 여러분, 말씀으로 여는 아침입니다. 예수님께서 바알세불 논쟁과 더러운 귀신에 관한 말씀을 하시는 중에 갑자기 한 여인의 외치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당신을 벤 태와 당신을 먹인 젖이 복이 있습니다. 그 여인은 아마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그 말씀에 스스로 감탄하고 감복하여 감명을 받아서 터져 나온 목소리였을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가르침 현장에서 일어나는 긍정적인 반응의 한 모습 중에 하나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여인의 외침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예수님은 당대의 슈퍼스타였죠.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항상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당대 랍비들과 비교하여서 큰 스승, 위대한 스승으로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지금도 예수님을 말하는 사람들 중에서 예수님을 위대한 성인이다 또는 위대한 윤리교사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예수님을 비방하는 사람들이나 예수님의 적대자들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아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들보다 낫다라는 것은 사실 별 의미가 없는 말입니다. 왜입니까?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들이 만난 예수님을 메시아로, 자신의 구세주로, 하나님의 아들로 믿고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만난 모든 것이 헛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치시고 전하시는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그것을 지키는 자가 진정 복된 자입니다. 들은 말씀을 지켜서 아들을 통해 주시는 구원을 자신에게 주시는 선물로 받아 소유하는 자가 진정 복된 자입니다. 지금은 예수님의 위대함에 주목하고 감탄할, 주목하고 감탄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은 예수님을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도전에 응답할 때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배우고 듣는 것으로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그분의 통치에 복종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말씀 앞에서 감탄과 동의의 반응을 넘어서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나라의 다스림을 즐거워하고 온전히 그 가운데 머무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온전히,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그 어떤 반응보다 귀한 반응임을 기억합시다. 예수님을 인정하고 칭송하는 여인과는 대조적으로 또 예수님께 표적을 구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당신이 하늘로부터 왔다면 그 하늘로부터 온 증거를 표적을 통해서 증명해 보여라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은 이러한 태도에서, 이러한 태도에 대해서 악한 세대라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당대 사람들에게 알아들을 만큼 충분히 말씀하셨고 충분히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반응에 대해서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것이 없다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서 이 표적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 표적이 아니어도 그들은 지금 하나님이 보내신 말씀이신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있지 않습니까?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하였음이거니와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요나는 자신의 메시지로 니느웨 사람들을 살렸죠. 이방인인 니느웨 사람들은 하나님이 보내신 요나의 회개의 선포에 반응하고 회개하고 살아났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요나보다 큰 이로 하나님을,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분이 아닙니까? 요나는 오실 예수님의 그림자에 불과한 존재입니다. 이제 오신 예수님은, 그분의 메시지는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라는 것이 아닙니까? 회개의 촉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방인인 니느웨 사람들도 회개하고 구원받는데 도대체 너희는 무엇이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한 가지 예를 더 들어주십니다. 솔로몬의 시대에 이방 여인, 남, 이방 남방 여인, 솔로몬의 지혜의 말을 들으려고 땅 끝에서부터, 아프리카 땅에서부터 찾아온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나는 솔로몬보다 큰데 너희는 나에게 지혜를 들으려고 귀 기울이지 않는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보내신 지혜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 안에 구원을 얻는 지혜가 있습니다. 생명을 얻는 하나님의 지혜가 들어있지요. 이 지혜의 선물을 자신의 것으로 소유하는 길이 곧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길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회개를 통해 들어가는 나라가 아닙니까? 다른 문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오신 예수님에게 표적을 구하면서 악한 세대의 모습을 보이는 것은 니느웨 사람보다 못한, 남방 여왕보다 못한 반응이라는 것입니다.
회개치 않는 자들은 마지막 날에 니느웨 사람들에 의해서 정죄당하고 고발당할 것입니다. 남방 여왕에 의해서 정죄당할 것입니다. 악한 세대가 보이는 반응은 사실 믿음의 증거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믿을 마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구해야 할 것은 더 큰 표적이 아니라 더 큰 믿음입니다. 더 큰 일을 보고도 아무것도 보지 못하는 것은 자신들의 눈이 닫혀있기 때문입니다. 더 큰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구하기보다 눈앞에 있는 것들을 볼 수 있게 내 눈을 열어주십시오 라고 간구해야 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이어서 말씀하시는 등불 비유는 바로 그런 말씀이죠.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움속에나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네 몸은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그러므로 네 속에 있는 빛이 어둡지 아니한가 보라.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등불을 켜놓고 숨기는 사람이 없습니다. 감추려고 후레쉬를 켜는 법도 없죠. 볼 수 있게 하려고 등불을 켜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 등경 위에 둡니다. 예수님은 누구든지 알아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등불입니다. 예수님은 에덴 역사 이후로 하나님께서 가장 밝고 또렷하게 비추어 주시는 하나님의 자기계시의 등불입니다. 구원계시의 등불입니다. 그러나 눈이 어두운 자들은 이 불빛을 볼 수 없습니다. 눈이 닫힌 자들에게 보이지가 않습니다. 불빛이 없는 것이 아니라 비추이지 않는 것이 아니라 볼 수 있는 눈이 없고 닫혀 있는 것이죠. 닫힌 눈으로 더 밝은 빛, 더 큰 빛을 요구하는 것은 무의미한 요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의 눈의 상태는 어떠할까요? 나의 영적인 눈은 안녕하십니까? 건강합니까? 더 큰 자극을 원하는 것보다 더 밝은 눈을 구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더 큰 자극에 목말라 한다면 먼저 나의 영적인 눈의 건강 체크를 먼저 해야 합니다. 오늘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고 분명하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그 말씀이 내 심장을 꿰뚫어 관통할 만큼 정확하게 강력하게 다가오고 있습니까?
만일 아니라면 우리는 내 스스로 나의 눈의 상태를 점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살아있는 말씀임을 기억합시다. 변하는 것은 나의 시력과 나의 청력입니다. 변하는 것은 나의 영적 상태입니다. 오늘 아침 내 마음의 등불이 건강한지, 제대로 켜져 있는지, 그래서 온몸을 밝히는지 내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고 점검하는 복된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